거지. 이제 임장이 이래서 필요한 거거든.
예.
물건에 대한 확신이 서야지만 임장이 마무리가 된 거야.
네.
안녕하세요. 재경사 회원 현점장입니다. 오늘은 그 회원 중에 한 분 여포님이라고 계시는데요. 그분하고 인천 쪽으로 임장을 갈 생각이에요. 그래서 오늘 영상을 좀 담으려고 하고 있고요. 일단은 여포님 계신 곳으로 이동을 해서 같이 임장을 갈 생각입니다. 자, 하여튼 오늘 뭐 임장 영상 재밌게 나올지는 잘 모르겠는데 일단 가봐서 뭐 좀 좋은 컨텐츠가 될 수 있도록 좀 노력을 좀 하겠습니다. 자, 지금 이제 여포님 계신 곳으로 왔고요. 오늘 물건이 인천광역시 남동구 구월동에 있는 물건이네요. 전용면적 10평이고요. 그 다음에 총 5층 중에 5층에 있는 물건이에요. 5층에 있는 물건이고 감정가가 1억 700 잡혀 있는 물건입니다. 요거 이제 그 우리가 흔히 말하는 손품, 그 다음에 이품, 이품은 전화예요. 전화인데 <laughs> 전화해서 알아본 금액은 시세가 한 1억 3천 정도 가요. 그 다음에 월세는 한 2천에 50까지도 가능한 부분이기 때문에 출구 전략은 뚜렷한 그런 명확한 물건입니다. 그래서 현장에 가서 매수자는 얼마나 있는지, 수요는 또 얼마나 되는지, 또 그 건물의 컨디션이나 혹시 점유자를 좀 만날 수 있으면은 뭐 한번 만나보는 시간도 가질 거예요. 그래가지고 일단은 여포님하고 밥을 먼저 먹고 이렇게 하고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물건지 거의 다 와가 갑니다. 도착해 갑니다. 예술회관역에서 물건지까지는 한 420m 정도 되고요. 다음에 뭐 빕스도 있네요. <laughs> 뭐 빕스도 있고 안 가봤지만
예, 샐러드 바가 맛있죠?
샐러드 바 맛있습니까? <laughs> 먹는 얘기네요. 그죠?
예, 먹는 거, 예.
44m 여기서 들어가야 되고, 진로 할인마트 큰 마트 하나 있네요. 커피숍도, 커피숍이 아니구나 이건. 여기서 우회전해서 들어가고, 대로변 바로 이면도로예요.
홈.
지금 이면도로고, 일단 도입부까지는 나쁘지 않아요.
복지관 있고.
이거 아니에요?
어떤 거?
이 건물 아니에요? 맞네요, 이거 맞네.
해피하우스 여기 있네. 아, 이거 저기 뭐야, 물건지 이름 나오면 안 되는데.
이거는 잘라야지.
자, 일단은
아, 자리 되게 좋다.
도착을 했습니다. 대로변 이면도로고요. 위치상으로는 괜찮아요. 이 정도면은 저는 한 90점? 90점 드리고 출발하겠습니다. 자, 그럼 일단 차 안전하게 주차를 하고 진행할게요.
신발 신고 들어가요?
아니요, 아니요.
아, 청소 다 해놓으신 거죠?
네. 부동산이세요?
아니, 제가 살려고 지금.
아니에요, 아니에요.
어, 그래요?
예.
어, 부동산인 줄 알고.
아닙니다, 아닙니다.
어, 응.
여기 이면도로 차는 많이 안 다니죠?
안 다녀요.
시끄럽지만 않으면 되는데.
아주 조용해요.
네.
여기 다 조용해요. 우리 집은 다 조용해요. 너무 조용해서 탈이에요. 저는 너무 조용해서 제 탈이에요.
<laughs> 너무 조용히 탈이에요? 네.
여긴 다 학생들 많이 살아요. 인천대 학생이요. 그래갖고 아주 조용해요.
그래요. 이게 지금 옵션 다 들어가는 거죠?
예.
네네. 알겠습니다. <clears throat> 여기는 물건지 바로 옆에 있는 여기 원룸인데, 방금 보신 영상처럼 저 원룸 기준 구조가 1040이라는 월세를 받고 있어요. 우리 물건은 지금 투룸이거든요. 그래서 주변 시세도 확인도 한번 해보고 우리 물건은 얼마를 좀 더 받을 수 있는지 부동산의 가치에 대한 부분을 측정할 수 있는 부분이었고요. 일단은 이제 부동산으로 이동을 할 겁니다.
자, 이제 시세 조사는 다 마무리 졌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물건지에 누가 살고 있는지 점유를 하고 있는지 전입세대 열람을 하러 갈 거예요. 여기 지금 그 구월 3동 행정복지센터 도착했고요. 여기 들어가서 이제 전입세대 열람을 할 겁니다. 전입세대 열람할 때 그 동거인 포함해서 열람을 해야 됩니다. 꼭. 그리고 신분증하고 경매지 꼭 챙겨 가셔야 되는 부분이고요. 신분증 꼭 있어야 돼요. 네. 네. 그러면 제 신분증으로 할게요.
지갑 있어요?
아니, 그 차에.
나는 차에 있어.
<laughs> 그러니까.
차로 오죠, 그냥.
네.
에라이, 퇴.
그렇게 해서 전입세대 열람할 때는 동거인 포함 꼭 열람을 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경매지, 신분증 꼭 챙겨 가셔야 됩니다. 네.
네, 이제 오늘 임장은 다 마무리가 됐고요. 성현아, 오늘 물건 어땠어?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만족스러운 물건이었습니다.
그럼 물건에 대해서 오늘 느낀 점 좀 간략하게 좀 얘기해 줄 수 있을까? 정리해서?
일단은 위치가 되게 좋았고, 두 번째는 부동산 사장님한테 얘기 들었을 때, 그 지역 자체가, 그 동네 자체가 전월세는 일단 무조건 잘 빠지는 데다가, 실제로 뭐 평수는 조금 달라도 같은 건물에 있는 옆에 호수를 매매한 적이 전력도 있고, 그분이 좀 매매도 쉽다라는 말씀을 해주셔서 좀 마음이 되게 좀 편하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제 어차피 뭐 시세 차익이든 월세 뭐 저기 세팅이든 둘 중에 뭘 하든 간에 내가 손해볼 일은 없다라는 확신이 이제 들었으니까.
음, 음, 음. 아, 물건에 대한 확신이 들었구나.
예, 확신이 들었으니까.
그게 제일 중요한 거지. 이제 임장이 이래서 필요한 거거든.
예.
물건에 대한 확신이 서야지만 임장이 마무리가 된 거야.
네.
그렇게 잘 했고, 그 다음에, 그러면은 이제 내일 준비해야 될 거는 신분증하고 막도장하고 보증금.
네. 네, 오늘, 예, 보증금하고.
그거 이제 은행 가서 찾아야 되고, 이따가 그거, 보증금 준비해가지고 내일 또 우리 입찰 들어가는 거 영상까지 찍고 낙찰 받았으면 좋겠다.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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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감사합니다.
오늘 고생 많았어.
<laughs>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네.